한일에서 주로 선보이는 컨셉은 우리가 기존 하고 있던 치과용 모델, 치과 대학교에서 쓰는 모델 아니면 팬텀 스컬 그런 것들이 주로 이곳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portable 장비 아니면은 치과대학교 수술실이나 성형외과에서 쓰는 이런 이동식 장비, 돌체를 많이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 놓은 electric surgery, 보비라고 그러죠. 보비도 워낙 주문량이 많이 들어왔고, apex locator, 그러니까 엔도메타, 우리 신제품 나온 것도 유럽에 워낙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다 자기네 좀 달라고 많은 요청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번 IDS 때보다 규모도 더 커졌고, 우리 3.2관이 좀 더 다른 관에 비해서 참여 인원, 참관객들이 더 훨씬 많아진 것 같습니다.